간단하게 노드랑 일꾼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검은 사막에는 이제 일꾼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왼쪽 상단에 있는 거 요거 클릭하면 있는데, 요 일꾼들이 뭘 하는 거냐면은 내가 지정해 놓은 노드에 가서 일을 해가지고 아이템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걸 보고서 노드를 돌린다 또는 일꾼 사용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요. 일꾼 같은 경우에는 엔피씨 찾기에서 작업감독관 하면은 이제 각 마을마다 존재합니다. 그래서 작업감독관에게 어, 일꾼과의 계약을 통해서 랜덤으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른 일꾼 보기에서 랜덤으로 뽑을 수 있고, 아니면 일꾼 거래소에서 구매도 가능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뭔가 판매하는 거에 한해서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보통은 좋은 일꾼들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그래도 한 번씩 찾아보면은 나에게 필요한 일꾼이 있을 수는 있어. 특히 초보 모험가 분들한테는. 그래서 여기서 구매하셔도 되고, 아니면 내 일꾼 계약을 통해서 뽑으시면 됩니다. 일꾼 종류 같은 경우에는 어수룩한, 그 다음에 일반, 그리고 숙련된, 전문, 장인 이렇게 순서로 있습니다. 요 순서대로. 그래서 장인 일꾼이 가장 좋아요. 근데 이 장인 일꾼이 가장 좋은 만큼 진짜 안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초보 모험가 분들한테는 일반 또는 숙련된을 추천하고요. 웬만하면은 숙련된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일꾼 보기를 통해 가지고 어, 숙련된 일꾼을 등 고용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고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른 일꾼 보기를 할 때마다 내 기운이 소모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초보 모험가분들은 기운도 적어서 이거를 다 하기는 힘들 거야. 특히나 한 번에 일꾼을 다 뽑는 건 어려워요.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기운이 좀 여유로울 때 그때 한 번씩 와서 뽑으시면 되고요. 보통 추천드리는 일꾼들은 고블린하고 자이언트입니다. 보통은. 특히나 거의 자이언트 위주로 쓰시면 될 거예요. 요즘 같은 경우 특히나. 그래서 마을과 가까운 노드는 자이언트, 마을과 먼 노드는 고블린들 사용하고요. 인간은 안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이언트 위주로 뽑아주시면 되고요. 각각 그 일꾼들마다 특징이 여기 적혀 있습니다. 자이언트 같은 경우에는 수확량 증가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더 많은 물건을 갖고 오고, 고블린 작업 속도가 빠르고요. 그리고 인간 같은 경우는 행운이 높은데, 이 행운이 높은 게 사실 이제 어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게 지역에 따라서는 이게 이름이 다른 일꾼들도 존재해요. 파프, 파두스, 드워프, 인간, 자이언트, 도깨비, 돌쇠, 거북이 이런 식으로 지역에 따라서는 또 다르게 읽는데, 그냥 고블린이 파프고 드워프고 도깨비고, 인간, 인간, 돌쇠 같고, 자이언트, 파두스, 자이언트, 거북이 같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고용을 하시면 되고요. 숙련된이 나오면은 일꾼 고용을 통해서 고용하시면 되고요. 여기 지금 남은 숙소가 한 칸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숙소 또한 늘리셔야 됩니다. 모든 마을에는 기본적으로 각 하나씩은 고용을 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 이상을 고용하기 위해서는 일꾼 숙소를 늘려야 되는데, 어떻게 늘리냐면 어, 마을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오른쪽 상단에 전체 여기 두 번째 거 클릭하고 나서 숙소를 누르면은 어, 어디에 숙소를 내가 대여할 수 있는지가 나와요.
클릭하신 다음에 고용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다른 마을로 예시를 보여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안 돌렸을 만한데, 자, 여기 발렌시아로 갈게요. 여기서 두 번째 거 누르고 숙소 누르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빌릴 수 있는 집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돼 있는 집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파란색으로 돼 있는 집이 있고 회색으로 돼 있는 집이 있고 흰색으로 되어 있는 집이 있는데, 흰색으로 되어 있는 집은 내가 이미 대여한 집이고요. 파란색은 내가 대여할 수 있는 집, 회색은 아직은 대여를 못하는 거예요. 여긴 조건이 걸려 있어요. 요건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파란색 집 같은 경우 클릭하신 다음에 저희는 숙소를 대여할 거기 때문에 숙소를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구매, 지금은 공원도 부족해서 구매를 못하는데 다시 돌아가서 숙소 가신 다음에 누르고 숙소 누른 다음에 구매 숙소를 딱 하면은 얘가 일정 시간 지난 이후부터 숙소가 확장이 돼가지고 저희가 일꾼 한 명 더 고용을 할 수 있게 돼요. 자, 근데 아까 전에 제가 회색이었던 애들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뀌었죠. 이게 왜 바뀐 거냐 하면은 어, 이렇게 예로 보여드릴게요. 회색인 예로 얘로 클릭해 보면은 구매를 하려고 하면 이제 구매 조건이 있습니다. 발렌시아 일 다시 이 번지랑 발렌시아 일 다시 삼 번지 일 층 이렇게 구매하기 위해서는 얘가 순서대로 구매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살짝 연결되어 있는 선 있잖아요. 이 연결되어 있는 선을 연결해야지 뒤에 걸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여기 발렌시아 삼 다시 이 번지 일 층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발렌시아 삼 다시 일 번지를 구매해야지만 가능한 거고요. 이건 숙소뿐만 아니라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발렌시아 삼 다시 육 번지 이 층을 구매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발렌시아 삼 다시 일 번부터 해서 쭉 다 구매를 해야지만이 이걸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어, 그렇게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냥 숙소 해가지고 필요한 데 늘리시면 됩니다. 예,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노드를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면 여기 하단에 보면 여기 두 번째 거점 바로 연결하기 하고 있어요. 이걸 클릭하신 다음에 내가 어디서 시작할 건지, 보통은 이제 마을에서 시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일꾼들은 마을에 있고 일꾼의, 일꾼을 노드에서 일을 시키기 위해서는 마을과 그 노드가 연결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벨리아 마을 검색하시고, 예를 들어서 내가 해안절벽 노드를 돌리고 싶다 그러면은 해안절벽이라고 치면은 미리 보기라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거를 순서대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근데 노드를 연결할 때 여긴 지금 가까운데 만약 예를 들어서 제가 멀리 있는 이쪽 노드를 연결해야 됩니다 라고 칩시다. 부페 역곡이라고. 그런 경우에도 똑같이 부페 역곡 세렌디아, 아, 하이델이죠. 하이델에서 미리 보기 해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확인한 다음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알아서 다 연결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노드를 연결해서 돌리시면 되고, 자, 노드를 만약 연결했을 때는 그냥 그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들어가서 연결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 연결했으면은 요 안에 있는 재배라든지 아니면은 요 안에 있는 뭐 발굴 노드라든지 아니면 여기 있는 목재 노드라든지 이런 식으로 클릭해서 한 번 더 공헌도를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연결한 상태에서 한 번 더 클릭해주고 공헌도 투자를 해줘야지 그 다음에 저희가 일꾼을 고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일꾼 같은 경우에는 클릭하시면 이렇게 각 일꾼의 마을이 적혀 있고 어떤 일꾼인지 있어요. 그래서 횟수를 최대로 한 다음에 작업 시작을 하시면은 일꾼이 알아서 일을 합니다. 가능하면은 마을과 가까운 어, 노드를 연결하시면 되고요. 제가 추천 노드에다가 이미 어떤 마을에서 연결해야 되는지 다 적어놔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떤 마을에서 고용을 해야 되고 어떤 일꾼을 추천하고 어떤 거점에 어떤 노드를 돌릴지 다 적어놨거든요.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흔적 노드, 이렇게 발굴 노드 같은 경우에는 없으실 거예요. 갔을 때 어 나는 이 노드가 없는데 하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여기 거점 관리자한테 대화하기를 통해서 기운을 소모하면 이 거점 노드를, 발굴 노드를 밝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노드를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일꾼을 아까 전에 어, 어수룩한 일반 숙련대 전문 장인순이 있다고 했는데 장인이 제일 좋다고 하잖아요. 장인이 제일 좋다고 했는데 그럼 이 숙련대를 뽑아서 사용하면은 나중에 결국 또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다. 바꿔야 됩니다. 그걸 어떻게 바꾸냐? 요 일꾼 목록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보면 승급 정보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내가 승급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일꾼이 십 레벨 오를 때마다 한 번씩 승급 도전할 수가 있고요. 성공하게 되면은 숙련대에서 전문이 되고 전문에서 장인이 되고요.
고블린들이 자꾸 도망치는군. 여기도 유난히 심한 녀석.
실패하는 경우에 그냥 유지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제가 추천하는 거는 어, 초보 모험가분들은 그냥 삼십 레벨까지 키운다 생각하시고 총 세 번의 일꾼 승급을 도전하신 다음에 만약에 그런데 불구하고 얘가 전문이 안 됐다 그러면 잘라요. 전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십 레벨당 한 번씩 승급 기회가 있고요.
바하르는 이 마을을 망칠 셈인가?
삼십 레벨까지 키워서 내가 승급을 계속 도전했는데 얘가 장인이 안 됐다, 그럼 자르고 다시 일꾼을 키우시는 게 더 좋아요.
들보겠. 나야 환영이지.
이렇게 해서 내가 승급을 계속하게 되면은 일꾼을 어쨌든 처음에는 숙련대를 뽑았겠지만 점점 전문이 되고 장인이 되게 되겠고요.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노드에서, 어, 아이템을 가져오는 시간이 더 줄어듭니다.
고블린들이 자꾸 도망.
그 다음에 이제 일꾼이 그냥 일을 계속 하는 게 아니고 밥을 줘야 돼요. 여기 밑에 보이는 게 이십이, 이십삼 써있는 이게 행동력이라는 거거든요. 이 친구의 약간, 어, 허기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바하르는 이 마을을 망칠 셈인가?
그래서 전체 회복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아이템이 있습니다.
들보겠어. 나야 환영이지.
그래서 회복을 해야 되고요. 이 아이템은 당연히 내 가방에 있어야지만 회복을 할 수 있고, 보통 저희가 회복제로 사용한 아이템이 새구이, 맥주 요 두 가지를 많이 사용하고요. 이거 외에도 뭐 오트밀이라든지 그 다음에 뱀 스튜라든지 있는데 그냥 이건 무시하시면 돼요.
고블린들이 자꾸 도망치는 패기도 없는 한심한 녀석들.
새구이 또는 맥주를 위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둘 중에 어떤 걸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걸 내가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일꾼창에서 전체 회복을 클릭한 다음에 회복을 누르시면은 알아서 일을 하고요. 만약에 내가 어 얘가 행동력이 다 써버렸다. 그럼 회복만 딱 시키면 얘 일을 안 하고 있거든요.
아르는 이 마을을 망칠 셈인가?
그런 경우에는 전체 반복까지 눌러주시면은 얘네들이 원래 일하던 곳에 가서 다시 일을 합니다.
<laughs> 나야 환영이지.
내가 일일이 하나씩 클릭 안 하셔도 돼요. 대신에 내가 컴퓨터를 내가 뭐 예를 들면은 집에서 하고 있다가 피씨방 가서 하, 하잖아요. 그러면은 얘네가 일을 안 합니다. 그때는 내가 하나하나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거는 어, 집에서만 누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가장 주로 하는 곳에서만 누르는 걸 추천드리고요.
고블린들이 자꾸 도망치는 패기도 없는 한심한 녀석.
아니면 안 누르는 게 나아요. <laughs> 나중에 집에 가서 다시 하려면 또 꼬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초보 모험가분들한테 도움되는 게 요 일꾼 목록창에서 요 펜촉 같은 걸 클릭하면은 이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내가 바탈리 농장에 달걀 노드를 돌리는 친구다라고 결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름이 바뀝니다.
아하르는 이 마을을 망칠 셈인가?
그래서 요거 기준으로 해서 내가 일꾼을 각각 어디에 집어넣는지를 기억하실 수도 있어요.
<laughs> 잘 보겠다. 나야 환영이지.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면은 여기 밑에 보면 일꾼 자동 회복이라고 해서 이렇게 체크하는 게 있는데 가문 가방에 일꾼 회복 아이템을 넣어놓은 경우에만 자동으로 사용합니다. 저희 가문 가방 있으시죠? 가문 가방 같은 경우에는 추천을 해.
고블린들이 자꾸 도망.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다. 어, 모험 지원 레벨 육십, 더욱 커진 가문, 그에 맞는 가문 가방이라는 퀘스트를 깨게 되면은 가문 가방을 획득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이게 무게도 적고 개수도 적을 거예요.
아하르는 이 마을을 망칠 셈인가?
그래서 보통은 사실 오네트 오도어 집어넣고 나면 무게가 가득 찰 겁니다.
잘 보겠다. 나야 환영이지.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자동 회복 기능을 사실 사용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기는 해요. 그래도 이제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으면은 넣어두셔서 이제 자동 회복 체크하시면은 내가 굳이 밥을 주지 않아도 알아서 일을 하게 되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자동 회복 기능을 아직 사용할 수가 없다.
고블린들이 자꾸 도망치는 패기도 없는 한심한 녀석.
그런 경우에는 내가 때에 따라서 한 번씩 이렇게 아이템을 넣어서 얘들 계속 작업을 시켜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노드를 돌리시면 되고요. 이렇게 노드를 돌려놓은 아이템은 각각의 마을로 들어가요. 내가 아까 전에 만약에 토스카니 농장에서 일꾼 시킨 이 일꾼이 벨리아 일꾼이다. 그런 경우에는 벨리아로 들어가고요. 만약에 내가 토스카니 농장에서 세렌 하이델로 제가 노드를 연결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내가 하이델에 있는 일꾼을 사용하게 되면은 하이델로 들어갑니다. 하시면은 거의 지금 제가 일꾼에 대한 기본 설명은 다 드린 것 같아요. 혹시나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고, 어, 어차피 제가 나중에는 다시 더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제 추천 노드 같은 경우에는 검사학개론 추천 노드고 여기 링크 하나 보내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 하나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